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안효원입니다. 4월 30일 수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오전 10시쯤 서울 남부지검이 윤 전 대통령의 서초동 사저를 처음으로 압수수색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대법원의 상고심 선고가 5월 1일 오후 3시에 TV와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가 5월 1일 오후 대선 출마를 위해 공직에서 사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K텔레콤의 유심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법적 대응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쯤 서울 남부지검이 윤 전 대통령의 서초동 사저를 처음으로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전성배 씨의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와 관련된 자료 확보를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검찰은 통일교 고위 인사가 전성배 씨를 통해 김건희 여사에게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고가 가방 등을 전달한 정황을 조사 중입니다. 검찰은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윤 전 대통령 당선 직후 독대한 사실이 있으며 캄보디아 공적개발 원조사업 지원 확대와 관련된 청탁을 했다고 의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윤 전 대통령 부부는 2022년 11월 캄보디아를 순방했고 직전 정부는 해당 국가에 대한 차관 지원을 7억 달러에서 15억 달러로 대폭 늘린 바 있습니다. 검찰은 전 씨의 휴대전화와 문자메시지 등을 분석하며 정치자금법 및 청탁 관련 혐의를 집중 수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대법원의 상고심 선고가 5월 1일 오후 3시에 TV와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이 후보 측은 법정 출석 의무가 없기 때문에 선고에 참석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는 2021년 대선 후보 당시 방송에 출연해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을 모른다고 답하고 백현동 용도 변경과 관련해 국토부의 압력을 주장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에 법원은 1심은 유죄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지만 2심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미국 법치주의 근본을 다지고 씨앗을 뿌려 싹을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변함없는 철학이 굳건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직권으로 이 사건을 전원 합의체에 회부해 심리를 진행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내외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대법원이 검찰의 상고를 기각하면 무죄가 확정되고 이를 받아들이면 사건은 서울고법으로 파기환송됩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가 5월 1일 오후 대선 출마를 위해 공직에서 사퇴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5월 2일 출마 선언과 함께 정치권 극한 대립 해소와 국민 통합을 위한 비전을 담은 메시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분권형 개헌 추진과 거국 내각 구선 등이 공약에 포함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한 대행 측은 나경원 의원이 대선 경선 때 사용하던 여의도 맨하탄 21빌딩에 대선 캠프 사무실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5월 3일 국민의힘 최종 후보 확정 이후 한 대행과 김문수, 한동훈 후보 간 단일화 논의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단일화 시한은 대선 홍보물 인쇄 발주 마감일인 5월 7일, 후보 등록 마감일인 11일, 투표용지 인쇄 시작일인 25일 등이 주요 분기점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의 유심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법적 대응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집단소송을 준비 중인 로피드 법률사무소는 SKT를 상대로 50만 원의 위자료 지급을 청구하는 지급명령 신청서를 서울중앙지법에 제출했습니다. 이 절차는 향후 대규모 단체 소송에 앞선 선도적 조치로 현재 1,500명 이상의 피해자들이 집단소송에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민사소송법에서는 공동소송이나 선정 당사자 제도로 다수의 피해자가 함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피해자 7명과 함께 개인정보보호법을 근거로 1인당 300만 원씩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다른 법무법인들도 SKT 개인정보 유출 피해자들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수임하며 법적 대응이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조가 임금 단체 협약 결렬에 따라 4월 30일 하루 동안 경고성 준법투쟁에 나섰습니다. 노조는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5월 1일부터는 정상 운행하되 사측과 서울시의 성실한 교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가 교섭 일정은 없지만 물밑 접촉은 이어지는 가운데 입장차가 커 협상 진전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노조는 5월 8일까지 협상이 타결되지 않으면 총파업에 돌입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병진 의원이 30일 열린 2025 아주경제 에너지포럼에서 에너지 패러다임 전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풍력에너지의 세계적 비중이 7.8%에 달한다며 한국도 이에 적극 대응해 미래 에너지 강국으로 도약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세계 풍력 발전은 아시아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장 중이며 한국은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의원은 전문가들의 지혜를 모아 에너지 안보를 확립하고 기술 경쟁력을 키울 것을 촉구했습니다. 뉴스의 행간을 읽다 ABC 이모저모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선거법 재판 3심이 이례적인 속도를 내면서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조계에선 상고 기각, 즉 무죄를 예상한다는 관측이 많습니다. 박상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9일 대법원은 이재명 후보 선거법 최종심 선고기일을 오는 5월 1일로 정했습니다. 이를 두고 법조계 관계자는 대법원이 사실상 원심을 유지할 것이다라며 무죄 선고에 중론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관계자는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나 파기자판을 선고하기엔 합의기일이 두 번밖에 있지 않았다는 점과 최근 대법원의 판례는 관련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하고 있다는 점을 근거로 상고 기각을 추측합니다. 관련 판례로 작년 10월 정읍시장의 선거법 재판이 있는데 이 재판에서 대법원은 의심스러울 땐 피고인의 이익으로 한다는 형사법 원칙과 세부에 있어서 진실과 차이가 있어도 전체 취지가 사실과 합치된다면 허위사실 공표라 볼 수 없다는 원칙을 적용해 상고를 기각하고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무엇보다 전례 없이 빠른 재판 속도로 이재명 후보에게 유죄를 선고할 시 대법원이 정치에 개입했다는 국민적 의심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담을 안고 유죄 선고를 내리기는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럼에도 일부 보수 진영에서는 1심과 2심의 결과가 정반대였듯 3심에서도 극적 반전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 3시 대법원이 최종 선고를 하는 가운데 이재명 후보가 또 한 번 사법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졌, 잘, 싸. 졌지만 잘 싸웠다의 준말인데요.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 홍준표 후보가 떨어지고 강경 반탄파 김문수 후보가 올라오면서 보수 민심이 이번 대선은 졌잘싸를 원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박상우 기자입니다.
지난 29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 최종 2인에 김문수 후보, 한동훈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이를 두고 정치권에선 강성보수 지지층이 이번 대선은 패배하더라도 자신들의 목소리를 가장 시원하게 대변해줄 후보가 이재명과 싸우길 원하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와의 양자 대결에서 다른 후보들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당심에는 강하지만 외연 확장의 약점을 가진 김문수 후보를 두고 전문가들은 결국 당원들이 경쟁력 있는 후보를 전략적으로 선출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이 예상이 깨진 겁니다. 찬탄파와 반탄파의 갈등을 봉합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홍준표 후보가 떨어지면서 국민의힘의 내홍은 한층 더 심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탄핵을 이끈 한동훈 후보에게 무한 책임을 추궁하고 있고 찬탄파 한동훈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김문수 후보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연륜과 솔직한 입담으로 유권자들의 오랜 지지를 받아온 홍준표 후보는 이번 경선 탈락을 계기로 갈등의 정치에서 벗어나겠다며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ABC 뉴스룸 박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심지수입니다. 내일 건조함을 달래줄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국에 10에서 30, 제주와 남해안 많은 곳은 60mm 이상 내리겠는데요. 곳곳으로 천둥, 번개와 돌풍을 동반해 요란하게 내릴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내일 수도권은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 17도에 그치면서 서늘함이 감돌겠고요. 이번 주말까지 서울 낮 기온 20도 이하에 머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수원 14도, 춘천 9도로 시작해 낮에는 수원 20도, 춘천 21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 아침 기온 14도, 낮 기온은 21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의 아침 기온 15도로 시작해 낮에는 광주 22도, 부산 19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고요. 남해상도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토요일과 다음 주 화요일에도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